노래 한 곡도 예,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끼 안 잠가져요? 앞에?
아니, 속을 그렇게 먹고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어?
롤. 이거 앉아. 그, 어, 너무 크죠? 너무 클 때는 아버지 옷 훔쳐 입고 온 것 같으니까 잠그지 마 그냥. 그럼 표 안 나. 그러면은.
아라비안 나이트 같아요.
<laughs> 자. <laughs> 아니 모자보다도 저거 줘봐요. 저거. 이런 거 뭐 하나 줘봐. 아,
잠시 쪼이면 괜찮아요.
가서 잠이 잠시 쪄인 건 괜찮대.
참 착하다. 착하네. 뭐 원래 같아. 아,
이것도 안 감겨. <laughs> 원래 이게 여기 와갖고 여기 딱 달라붙어야 되거든. 안 감겨.
아, 이거 이게 노래하고 안 맞는데 이게.
안 적으시 허리하고 여기하고 비슷해.
아 모자라.
<laughs> 노래하고 무슨 노래인데요?
아,
사랑이 비를 맞아.
사랑이 비를 맞아요. 아, 괜찮네. 아, 좋아요. 아.
오.
예, 이게 내 노래 꽃분한 작곡하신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곡이에요. 이 노래가. 아, 좋아요. 사랑이 비를 맞아요. 자, 박수로 출발할게요.
울어도 남들은 몰라. 눈물인지 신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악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날 사랑했나요? 왜 날 미워했나요? 우산이 우산 되어주세요. 사랑이 비를 맞아요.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. 눈물인지 핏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딱한 사랑 당신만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? 왜 나를 미워했나요? 우산 내 우산 되어주세요. 사랑이 비를 맞아요. 사랑 비를 맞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